추워진 날씨와 함께 홍시의 계절이 돌아왔다. 감의 떫은 맛이 제거되고 단맛이 깊어지며 말랑말랑해진 홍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겨울철 대표 간식 중 하나다. 하지만 동시에 홍시는 변비를 유발한다는 인식도 널리 퍼져 있어 변비가 심한 이들은 섭취에 부담을 느끼기도 한다. 홍시는 주로 떫은 맛이 강한 품종인 대봉감을 익혀서 만든다. 이 떫은 맛을 만드는 성분이 바로 타닌이다. 타닌은 몸속에서 수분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 과도하게 섭취하면 장내 수분이 부족해져 대변이 딱딱해진다. 이는 곧 장 운동을 더디게 만들어 변비로 쉽게 이어질 수 있다. 한편 타닌 성분은 철분과 결합해 철분의 체내 흡수를 방해한다. 이렇게 생성된 타닌철은 인체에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된다. 때문에 임신부나 빈혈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한다. 하지만 타닌을 지나치게 경계할 필요는 없다. 타닌이 무조건 몸에 해로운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타닌은 몸속에서 알코올 흡수를 지연시켜 숙취 완화에 도움을 준다. 또한 홍시에 들어있는 타닌을 포함한 다양한 폴리페놀 성분은 우리 몸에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중화해 노화 속도를 늦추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 미국 화학회 에이씨에스의 연구에 따르면 감은 사과보다 더 많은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주로 타닌으로 구성된 것으로 나타났다. 홍시는 타닌 외에도 다양한 좋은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는 과일이다. 홍시에는 약 삼백팔의 베타카로틴이 들어있으며 이는 단감의 약 삼 점 팔 배에 달한다. 미국 국립눈연구소 엔이아이가 주도한 나이 연관 눈 질환 연구 Age-Related Eye Disease Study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할 뿐 아니라 함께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돼 눈 건강과 시력 보호에 도움을 준다. 이 밖에도 바이러스 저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씨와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스코플레틴 등 다양한 유익 성분이 풍부하다. 일반적인 경우 홍시는 하루 열두 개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다. 다만 체중 관리를 하거나 당뇨병 환자라면 하루 한 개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다. 홍시는 백 그램당 약 육십육 킬로칼로리가 낮지는 않은 편이며 당분 함량이 높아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기 때문이다.